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최근에 에코프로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153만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80만원까지 하락했어요. 80만원에서는 강력한 지지가 예상이 되었었는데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결국에는 80만원도 깨고 내려왔고요. 금요일 종가 75만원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실 차트만 놓고 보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우하향 추세를 타고 있죠. 그리고 하락은 길고 반등은 짧은 전형적인 하락 파동을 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하방의 폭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에코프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건지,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에코프로에서 가급적 손실 없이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지난 7월 말에 에코프로가 100만원, 120만원, 130만원 올라가고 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에코프로에 열광을 했습니다. 더 간다 더 간다, 정말 끝없이 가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그때 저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 2차전지 악재 나왔다 세 가지, 그래서 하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심지어 MSCI 편입 100% 확정되었을 때도 저는 주가가 급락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 말대로 에코프로는 하락했죠. 제가 이 당시에 2차전지 고점이다, 곧 하락하니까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아까 말씀드린 2차전지 악재 세 가지 지금 다 그대로 현실화가 되었어요. 이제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최근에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미국에서 긴축, 금리 인상 얘기가 있고요. 여기에 중동 문제까지 덮쳤죠. 현재 이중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8월달, 9월달, 10월달 벌써 3개월째 주가가 계속 하락만 하고 있으니까 과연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게 가능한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건 분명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에코프로라는 종목은 잘 고르셨어요. 다만 타이밍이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큰 손실을 겪고 있는 거죠.
주식으로 돈을 버는 실제 사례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 뒤에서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계속해서 에코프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사실 지금 2차전지 전망이 어둡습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 3분기 실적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한마디로 어닝 쇼크입니다. 어닝 쇼크. 더 중요한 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내년도 24년에도 전기차 전망이 어둡다고 말을 했어요. 사실은 이 부분이 더 충격입니다. 3분기 실적 한 분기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내년 전망을 어둡게 봤기 때문에 테슬라가 지난주에 10% 급락이 나왔던 거죠. 그리고 중국에서 흑연 통제를 무기로 들고 나왔습니다. 흑연을 통제하겠다는 건데 이 흑연은 2차전지의 필수 광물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95% 이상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2차전지 업계에도 비상이 걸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그럼 에코프로 어디까지 더 하락할 수 있을까? 사실 지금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정확히 저점이 어딘지는 저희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중동 지역의 정세라든지 또 미국에서의 금리 인상 이런 부분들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구간에서는 저점이다, 바닥권이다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매수의 관점. 우선 실적을 놓고 봤을 때 내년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은 최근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실적 악화는 선반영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흑연 통제는 주로 음극재와 관련이 있습니다. 음극재는 포스코 퓨처엠이 주로 담당을 하는데 흑연 통제와 관련해서는 아마 포스코 퓨처엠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거예요. 에코프로 그룹은 양극재 전문이기 때문에 흑연 통제에 따라서는 큰 피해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는 무엇보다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있죠. 이 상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IPO 공모가 시작이 되면 주가는 빠르게 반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최근에 중동 지역 문제 때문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지만 중동 문제도 점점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엔 사무총장이라든지 교황도 휴전을 촉구하고 있고요. 하마스가 보유한 인질 200명 때문에 이스라엘과 미국이 쉽게 전쟁을 확대시키지는 못할 겁니다. 장기화될 우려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빠르면 이번 주부터 시장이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구간이 바닥권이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없으시다면 신규 매수도 좋고요. 만약에 고점에서 물렸다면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을 낮추셔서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국제정세가 불안하니까 많이 빠졌다고 해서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요. 빠질 때마다 모아가시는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분할 매수 모아가세요. 저도 어떤 종목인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2차전지 한 종목을 현재 이 구간에서 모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도 빠지면 오늘도 또 저는 모아갈 거예요. 에코프로 153만원에서 75만원까지 정말 거의 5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흔히 반토막이죠. 손실이 커서 우리 주주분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에코프로 153만원 올라갈 때까지 저 역시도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영상 자주 올려드리고 최신 소식 나올 때마다 영상으로 바로바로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매매 타점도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한다는 의미예요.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파셔야 하는지 제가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매매 신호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초보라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서 추매 타점을 잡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에코프로라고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여러분들의 이름, 주소 이런 개인정보는 빼고 에코프로라고 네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고점에 물려서 나는 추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추매라고 보내주시면 평단과 비중에 맞게 1대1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호 문자는 선착순이에요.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요새 문자 보내는 거는 돈 안 들어가죠. 하지만 저한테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에코프로에서 큰 수익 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크시죠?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첫 번째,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주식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